먼 미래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로 보자면 약간 이른 감이 있는 것 같아요. 이 말씀드린 대로 지금은 사실 디지털에 가깝거든요. 금이 아니라요. 현재 금의 시가총액이 보니까 21.7조 달러 정도 됩니다. 근데 비트코인이 1.7조 달러예요. 비트코인이 금의 한 10분의 1에도 못 미치고 있어요. 사실 그 트럼프 취임 이전까지는 약간 비트코인이 강세를 보이면서 금의 시가총액이 한 10분의 1까지 올라왔었거든요. 그런데 이후에 금은 계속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비트코인은 약세를 보이면서 시가총액이 한 12분의 1 수준으로 좀 벌어진 상황입니다. 시가총액 자체가 현재 금의 12분의 1에 불과하기 때문에 금처럼 안전자산이다 라고 보기는 조금 이릅니다. 게다가 이 금 같은 경우에는요, 이미 기관들이 심지어 중앙은행까지 자신들의 포트폴리오에 일정 수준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비트코인의 경우에는 이제 막 보유하기 시작했습니다. 아직까지 편입을 안 한 기관들이 훨씬 더 많고요. 그렇기 때문에 금이 되기에는 좀 시간이 좀 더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